안녕하세요, 액션입니다. 비가 오는데 오늘은 인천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최근에 제 유튜브 채널에 권리분석, 명도, 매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삼 회차 교육을 진행한다고 게시판에 글을 올렸었는데 회원님이 연락이 왔었고 그래서 같이 진행하기로 했습니다. 근데 마침 회원님께서 저랑 같이 하기로 하고 그 다음날 빌라를 낙찰 받은 거예요. 그러면 현장에서 바로 만나 뵙고 명도나 매도나 그런 부분 멘토링 하기 위해서 방문했습니다. 회원님이 도착한 빌라 여기 들어왔고요. 자동문, 여기가 엘리베이터 없는 육 층인데요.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아, 육 층은 엘리베이터 없는 육 층 여기입니다. 어, 강아지를 키우나 봐요. 이따 올라올 거니까. 어, 빡시, 빡시. 알았어. 좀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고요. 와, 진짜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확실히 조금 빡시긴 하네요. 지금 주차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평일 낮 시간이라 그런지 다들 출근해서 차는 없네요. 이쪽에도 정면 나와서 왼쪽으로도 어, 이쪽은 주차하기가 편하겠다. 큰 도로 바로 옆에 한 블록 뒤가 있잖아요. 이런 데가 조용하더라니까요. 또 앞에 이렇게 건물이 조그만 미니 건물이 있긴 한데 지금 보면 이 층, 삼 층까지는 앞 건물에 막혀서 햇빛이 안 들어가는데 우리 물건은 육 층이잖아요. 어, 햇빛 너무 잘 들어가죠? 에어컨도 다 있는 것 같고 회원님이 지금 오셨고요. 집에 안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문 앞에 쪽지를 붙이기 위해서 차에서 문구를 쓰고 있습니다. 첫 만남은 이 사람이 성향 파악하는 게 제일 중요하죠. 이 집이 낙찰이 완료가 됐다라는 걸 인지를 시키는 거고요. 더 나아가서는 연락까지 오면 정말 베스트죠. 낙찰자고 이사 관련 한번 조심스럽게 물어본다. 육백이 호 강아지 있는 것 같아. 맞죠? 실례합니다. 아, 없네요. 근데 우리 집은 지금 햇빛이 전혀 상관이 없어요. 그죠? 네. 잠시만요. 네, 맞아요. 다음에. 근데 거실이 이쪽으로 나오는 거잖아요. 오, 진짜 잘 들어오죠. 지금 오늘 안 계시니까 그러면 안내문을 붙이고 가자고요. 제가 스티커를.
항상 스티커를 들고 다녀요, 이렇게. <laughs> 아니, 아니, 괜찮습니다. 여기 이렇게 붙여도 돼요. 네. 가방에 이런 거 다 기본적으로 들고 다녀야죠. 그래서 계속 긴장의 연속이고 멘탈 싸움이에요. 결국에는 매도가 중요하지 욕심내면 안 되고. 법원 왔고요. 어, 인지세 발급하고 사건 열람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아까 보셨겠지만 이제 낙찰 받은 집 찾아가서 벨을 눌렀는데 오늘 지금 현재 출근한 상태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안내문만 붙였고 사건 열람해서 연락처를 받으려고 합니다. 연락처가 또 없다면 현장 가서 그분 차량이 써 있거든요. 전화번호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걱정은 하지 않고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. 사건 열람을 하기 위해서 낙찰자 정보를 넣고 있습니다. 이 사건 조회. 어, 이거 봐야죠. 연락처만 보면 되니까요.
버스 타고 오셨어요?
네.
어.
토요일, 일요일날, 월요일날 이사 간다고 얘기는 했었는데 저도 아, 일요일날 갈 것 같은데.
음. 임차인이요?
아니요. 깔세 사 개월 샀던데 사 개월인데 두 달 산 거죠.
아. 음.
그래서 어제 오전에 전화가 온 거예요. 저 오늘 지금 이사 갔어요. 이사비 좀 주세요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통상적으로 경매는 내가 육안으로 확인을 해야 드릴 수 있다 말을 했대요.
어. 음. 근데 원래는 그게 비어있는 집인 줄 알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산 거잖아요.
예. 이렇게 이제 허그 대항력 포기 물건이잖아요. 그러면 임차인이 나간 거잖아요. 네. 이런 물건만 악의적으로 소개하는 부동산이 있어요. 아, 참 나쁜 놈들이죠.
음. 그 경매된 거 알고 집 비어있으니까.
어제 만나서 얘기했는데 부동산 어디서 계약했어요? 물어봤더니 부동산들이 직접 왔대.
음. 자기네 가게에서 안 쓰고 그냥 한, 한 거.
네, 이런 사건이 세 번 그랬어요. 저도 이거에 대해서 법적인 걸 알아봤는데 어쨌든 집주인이 보증금 못 줘서 전세 사고 터져서 나갔지만 그래도 집주인인 건 나잖아요. 공실일 때 임대를 줘도 된대요.
그러니까 법의 허점인 것 같은데?
네, 그죠. 그 사이에. 멘토링 하루 전 빌라 낙찰 받고 오셨는데 저랑 같이 하기로 해서 더 용기를 얻으셨는지 바로 빌라 하나를 낙찰 받으셨습니다. 제가 입찰가는 절대적으로 싸게 넣으라고 했는데 제 지분도 조금 있겠죠. 이젠 명도하고 인테리어 해서 매도할 수 있게끔 옆에서 멘토링 계속 하도록 할게요. 그럼 액션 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